국정감사 이틀째인 11일 국회 법사위의 법무부 국감에서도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화두였습니다. 민주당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이 대표를 향한 검찰 수사가 무죄 추정의 원칙에 위배된다고 비판했습니다. 권칠승 의원은 법원에서 백현동 사건으로 이 대표를 영장심사할 때 직접 증거가 부족하다고 했다며 검찰의 일방적 주장이니 영장이 기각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김영배 의원은 한 장관이 도어스테핑에서 이재명 대표를 범죄자라고 표현한 것을 두고 질타했습니다. 2020년 11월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이 지시한 피의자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공개하는 법안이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반헌법적이라고 했으면서 이 대표에게는 이 원칙을 반대로 적용했다는 겁니다. 김의겸 의원도 한 장관이 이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를 요청할 때 무엇을 근거로 혐의를 단정적으로 이야기했는지 의구심을 드러냈습니다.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.